제가 1위는 못해도 오랫동안 살아보도록. 그리고 여기 그거는 야야, 도망쳐, 도망쳐.
안녕하세요.
야, 니가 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야. 안녕. 나와, 따라와. 여기 있으면 안돼. 죽어, 죽는다고.
안녕하세요.
나와, 밖에 나와. 점프해서 성 안으로 들어가지. 가 있는데 돼지들은 못 들어가지.
넌 못 지나간다.
응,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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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고. 오호, 라이스, 라이스. 아하하, 내가 떴다. 라이스 또 떴다, 또 떴다, 또 떴다. <laughs> 이런. 참, 그리고 여기가 명당의 장소. 저 친구 트로피를 들고 있네요. 예, 역시 여기도 명당대. 여기 가면은 또, 오, 아, 네.